아, 네.
악수부터 먼저 하고 시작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잘 부탁드릴게요.
아니 이거 그 소개팅 됐더니 이거 뭐 하는 거야 지금?
약간 공개 소개팅 나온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데.
아는 사이야?
아, 아니.
아니, 너무 제가 좋아하는 인상이세요.
이상한데? 그래.
네? 네?
<laughs> 친해지고 싶어요.
내가 누가 보면 연애하러 온 줄 알아.
아니, 뭔가 유튜브를 보고 와서 그런지 조금 더 마음가.
네? 아, 설마 이거 보고 오신 거예요?
유명해.
네.
새로운 분이 있으니까 어때?
하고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상태가 이게 뭐야 상태야? 지키긴 지킬 거지? 여러분 5분 남았어요. 5명 남았어요. 5명. 오케이.
저 너무 궁금해요. 유튜브 보고 팬이 됐거든요.
제가 뭐 오늘 소개해드릴 공모전은요, 총 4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 소개해드릴 공모전은 KT&G 상상유니브에서 주최하고 주관하는 상상유니브 집현전입니다. 이거는요, 과거와 현재의 예술을 재해석하는 주제로 해서 접수 기간은 8월 3일부터 9월 7일까지입니다.
저 질문이 있습니다.
네.
여기 포스터 혹시 보여드려도 될까요?
아마 뒤에 나가고
아. <laughs>
아니, 포스터가 조금 무섭게 생겨서 카메라 렌즈 같기도 하고 뭔가 공포영화 포스터 같지 않나요?
맞아요.
담당자한테 물어볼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
예뻐요. 너무 감각적이고 디자인이.
주제가 현재와 과거의 예술을 재해석한다는 이제 메인 주제를 해가지고 공모전을 진행한다고 하거든요.
네네. 예술 관련한 공모전인 거죠?
네네네. 그래서 여기 그 뭐지? 여기 공모 분야도 보컬, 랩, 댄스 그리고 밴드를 모집한다고 합니다.
진짜 딱 그 음악과 춤 관련한 공모전인데 이거를 과거랑 현재를 연결하는 모티브를 찾는 방식의 공모전인 거죠, 그러면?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은데.
확실한가요?
네. 아, 그래서 접수 방법은요, 참가 신청서와 이제 본인이 제작한 영상을 제출해 주시면 되는데요. 참가 신청서는 홈페이지 내에서 다운로드가 가능하고요. 영상은 이제 본인의 핸드폰이나 카메라로 촬영한 뒤에 개인 유튜브 및 네이버 TV에 업로드를 해주셔서 URL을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영상은 보컬이나 댄스나 랩 이런 거를 자기가 직접 하고 있는 거를 촬영을 해서 올리는 건 거죠?
네, 맞습니다. 시상 내역이 있는 총 상금이 2천만 원 규모입니다.
네.
그래서 최종 우승한 4팀에게 각각 300만 원이 주어지고요.
각각 300만 원이요?
네, 각각 300만 원입니다. 그리고 결선을 진출한 8팀에게는 각각 100만 원씩 수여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총 12등 안에만 들면은 상금을 받을 수 있는 거네요?
그렇게 되네요.
오.
뭐야?
<laughs> 저 좀 똑똑했나요?
<laughs> 순간 이과 감성을.
저 이과 맞는데.
아, 정말요?
네, 두 번째 공모전입니다.
두 번째 공모전은요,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과 헤럴드 경제에서 주최하고 주관하는 제28회 중소벤처기업지원 혁신 아이디어 공모전입니다.
이름이 무척 기네요.
그러게요.
<laughs>
근데 일단은 네, 중소벤처를 그냥 뭔지 모르겠다.
네? <laughs>
아니에요. 그냥 아이디어 공모전입니다. <laughs> 공모 주제는요, 총 4가지가 있는데 중소벤처기업 지원 혁신, 조직 운영 혁신, 국민 참여, 그리고 사회적 가치 혁신, 규제 혁신, 이 4가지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해서 응모해 주시면 됩니다.
한 가지 선택.
네. 접수 기간은 7월 28일부터 8월 21일까지고요.
네.
이제 중소벤처기업 지원에 관심 있는 국민 누구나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 공모전 할 건가?
하나요?
시간이 남으면, 네, 시간이 남으면.
A씨라고 방금.
아니에요. 아니, 시간이 남으면.
<laughs>
죄송합니다.
그러면
이거 검증 들어갑니다. 편집은 제가 하기 때문에.
네, 이건 진짜로.
알겠습니다.
이거 진짜. 접수 방법은 이제 홈페이지를 통해서 접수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시상 내역이 있는데요. 총 상금 2,100만 원 규모로 진행이 되고요.
1등은 얼마인가요?
1등은 이제 상금 300만 원이랑 상장이 수여된다고 합니다.
300만 원.
그 외에도 최우수상, 우수상, 장려상, 그리고 제한 포상도 존재하니까요. 자세한 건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한 포상이 뭐죠? <laughs> 저희 공모전 이름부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정말요?
네.
영상 또.
이 공모전, 여행이란 단어가 붙어서. <laughs> 저랑 같이 가면 안 돼요?
네, 아나운서분이랑 같이 가면은
와.
버리버려.
제가 에디터님의 멀미약 같은 존재가 되겠습니다.
서울관광재단에서 주최하는 서울 랜선 여행 영상 공모전입니다. 이거는 대한민국 전 국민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고요. 공모 주제가 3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나만 아는 서울, 함께하는 서울, 그리고 소리로 즐기는 서울, 이렇게 3가지 주제가 존재합니다.
혹시 그러면 서울에 관한 영상만 주제로 가능한 거죠? 제목이 서울 아니에요? <laughs> 그렇습니다.
맞네요. 맞네요.
미쳤잖아 이거.
네.
어. 아.
네. 아니, 근데 아니.
네, 일 제대로 안 하는 거 맞아.
기간은요, 아직 시작은 안 했는데요. 이제 8월 31일부터 9월 21일까지 공모 기간이고 9월 25일에 결과가 발표된다고 합니다. 시상 내역은요.
네. 네.
잠시만요. <laughs> 총 상금 250만 원 규모라고 합니다.
얼마죠, 얼마죠? <laughs> 에? 정말요? 총상금 250만 원 규모요? 너무 짠 것 같은데요?
예? <laughs> 아니요, 250이면 꽤 된 것 같아요.
총상금이 250만 원인데.
아니, 2,500만 원. 저 뭐라고 하셨어요?
공을 하나 빼먹으셨네요. <laughs> 그러시면 안 됩니다. 돈이 제일 중요한데.
죄송합니다.
대상 상금 500만 원, 최우수상 2명에게 총 500만 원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총, 네, 총, 네, 네, 총 500만 원.
아, 총 500만 원? 각각 250만 원.
네, 맞아요.
네.
아, 네.
<laughs>
너 오늘 보이 좀 있으면 욕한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괜찮아요. 이제 편집할 수 있다는 걸 알았으니까 시키려고요.
아, 아니요. 안 돼요. 저 바빠요.
저는 안 바빴어요.
네, 그럼
네.
마지막인가요? 네, 아, 아쉬워.
네, 마지막 공모전입니다. <laughs> 하나 더 소개해 드릴 수는 있어요. 네, 마지막 공모전은요. 경기도에서 주최하고 주관하는 경기사랑 대학생 UCC 공모전입니다. 이거는 응모 대상이 대학생 분들로 이제 제한이 되고 있는데요.
아쉽네요. 대학생이 아니라서 이게. <laughs>
아쉽습니다.
너 대학생이잖아.
전 대학생이에요.
우와.
대학생이세요?
네.
참여하시는 건가요?
공모 주제는요.
네.
누구나 아는 지역이 아닌 나만 아는 경기도의 꿀팁을 소개해 주시면 되는데요. 접수 기간은 이것도 조금 기간이 조금 뒤에 있네요. <laughs> 9월 4일부터 9월 17일까지 응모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기간은 뒤에 있는데 접수 기간이 좀 타이트한 편이네요. 영상 하나 만들기에는 아마 지금 바로 이걸 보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시작하시는 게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네. 대상은요, 광고, 애니메이션, 영화, 뮤직비디오, 장르 제한 없이 모두 응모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뮤직비디오 춤추자.
아, 안 돼요.
그래.
춤은 안 돼요.
얘 춤추면 우리가 찍어줄게.
아니.
에디터님의 춤을 볼 수 있는 건가요?
그리고 장편이랑 단편으로 나눠서 시상을 하는데요. 각각 총 상금 900만 원으로 이제 시상을 한다고 하네요.
뭔가 돈으로 시작해서 돈으로 끝나는 것 같은 느낌이.
그러니까. <laughs>
<laughs>
조금 관심이 있을 만한 대외 활동 하나 소개하고 끝내도록 해볼게요. 방송통신위원회에서 주최하고 주관하는 제12기 방송통신위원회 정책기자단 모집 소식입니다. 이거는 접수 기간이 8월 3일부터 8월 28일까지고요. 장문, 현장 취재 및 블로그 기사, 카드 뉴스 등 콘텐츠 제작이 가능한 분들이 지원 가능합니다.
콘텐츠 제작이 제일 중요하겠네요.
네, 맞아요. 아무래도 이제 방송통신위원회에서 기자단을 모집을 하다 보니까 좀.
기사를 조금 잘 쓰신다거나 아니면 요즘 유행하는 요소들을 쏙쏙 넣어서 재밌게 콘텐츠를 만드실 수 있는 분이라면 대환영인 것 같네요.
네, 이제 모집 인원은 30명 이내라고 하고요. 접수는 신청서를 작성하셔서 이메일로 접수해 주시면 됩니다. 혜택 내역은 다양한 방송통신 정책 관련 행사 같은 그런 거에 참여 기회를 제공한다고 하고요. 소정의 원고료랑 기자단 수료증 발급까지 지원을 해준다고 합니다. 이름에 좀 끌려서 네, 좀 하고 싶어요.
본인이 하고 싶은 거예요?
네.
이동하시는 건가요?
예? <laughs> 아니야. 아니, 근데 이건 서포터즈니까. 예.
나.
저도 아니에요.
<laughs> 나.
지금. <laughs>